혹시 여러분 주변에도 이런 분 한 분쯤 떠오르시나요? 남의 말 끝까지 들어주고 늘 미소 짓고 잘 참아주는데 이상하게 함부로 대할 수 없는 사람 말입니다. 저 사람은 착한데 왜 만만하지가 않지? 같이 있으면 편한데 선은 또 확실히 지키네? 혹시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반대로 나는 어땠는지 돌아보면 어떨까요? 남들 부탁은 다 들어주느라 지치는데 정작 내 마음은 아무도 지켜주지 않는 느낌. 혹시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오늘은 겉으로는 온화하지만 결코 만만하지 않은 사람들. 그 사람들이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5가지 특징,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언젠가 여러분도 누군가에게 참 따뜻한데 이상하게 함부로 못하겠는 사람으로 기억될 수 있도록요. 지금 이 순간 떠오르는 그 사람, 그리고 어쩌면 되고 싶었던 나를 떠올리시면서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착하지만 무서울 정도로 생각 레벨 높은 사람 특징 5가지. 핵심부터 말하면 겉으로는 따뜻하고 상냥하지만 머릿속에서는 상황, 사람, 미래를 깊게 계산하고 통찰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함께 있을 땐 편안한데 어느 순간 그 사람의 판단력과 읽는 힘을 알게 되면 살짝 소름이 돋습니다. 대표적인 특징 5가지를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마음은 따뜻한데 선은 분명했던 사람. 한 선생님 집 거실은 언제 가도 따뜻했습니다. 밝은 조명, 낡았지만 반듯하게 접힌 소파 덮개, 유리 탁자 위에 올라온 차 2잔. 창가에는 다육식물이 줄지어 서 있었고 벽에는 손주들이 그린 그림이 붙어 있었습니다. 그날도 저는 소파에 앉아 차를 한 모금 마시고 있었습니다. 마침 선생님의 조카가 찾아와 있었습니다. 목소리가 조금 떨려 있더군요.
이모, 제가 정말 마지막으로 부탁드리는 거예요. 요즘 대출이 너무 막혀서 보증을 서줄 사람이 없어요. 이모가 도와주시면 내년에 꼭 갚을게요. 진짜예요.
조카의 눈가에는 이미 눈물이 고였습니다. 저라도 마음이 흔들릴 만한 상황이었습니다. 한 선생님은 한참을 가만히 듣고만 계셨습니다. 고개를 끄덕이면서
그래, 많이 힘들었겠구나.
라고 몇 번이나 되뇌셨습니다.
그러고는 조용히 차를 한 모금 들이켰습니다. 찻잔을 내려놓는 소리가 유난히 또렷하게 들렸습니다. 잠시 후 선생님이 입을 열었습니다.
너가 얼마나 힘든지 나도 알겠다. 그동안 너가 어떻게 버텼는지도 대충은 알고 있고.
여기까지는 평소처럼 부드러운 목소리였습니다. 그러나 이어지는 문장에서 결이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나는 남의 빚에 보증을 서지 않겠다고 오래전에 마음을 정했단다. 이유가 뭐가 됐든 그 원칙은 지키려고 해.
조카는 더 다급해졌습니다.
이모, 제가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니고. 가게만 좀 살리면 이모 먼저 챙겨드릴게요. 약속할게요. 진짜예요.
한 선생님은 조카의 눈을 피하지 않고 바라보았습니다. 눈빛이 여전히 따뜻했지만 그 안에 작은 단단함이 비쳐 보였습니다.
그 약속을 못 믿어서가 아니다. 너가 나쁜 애라서도 아니고. 다만 나는 내 인생에서 넘지 않기로 한 선이 몇 개 있거든. 그중 하나가 남의 빚에 보증 서는 거야.
그러더니 마지막으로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너 마음은 충분히 이해하지만 이건 내가 수용하기 어려운 부탁이야. 여기까지가 내 한계인 것 같구나.
조카는 결국 울음을 삼키며 돌아갔습니다. 문이 닫히는 소리가 어쩐지 안타까웠습니다. 저는 조심스레 물었습니다. 그래도 많이 미안하시죠? 선생님이 웃으시며 차를 한 모금 더 마셨습니다.
그럼요, 미안하죠. 피붙인데요. 그래도 말이에요. 내가 나를 안 지키면 나중에 누구도 나를 지켜주지 않아요. 선이 없는 착함은 결국 나를 망가뜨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선이 있는 착함을 하려고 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속으로 이렇게 적었습니다. 아, 이분은 따뜻한 사람이 아니라 따뜻하면서도 기준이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두 번째, 공감은 깊게 하되 감정에 끌려가지 않은 사람. 며칠 뒤 동네 카페에서 또 한 번 그 모습을 보게 됐습니다. 이번에는 동네 후배 아주머니가 선생님 앞에서 눈물을 훔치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저 진짜 더는 못 살겠어요. 남편이요. 맨날 술 마시고 늦게 들어와요. 애들 앞에서 소리 지르고 너무 창피하고 화도 나고.
그분은 말하는 내내 감정이 북받쳐 몇 번이나 말을 멈췄습니다. 한 선생님은 그 말을 한마디도 자르지 않고 다 들었습니다. 휴지를 건네고 고개를 끄덕이고 중간중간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이고, 그동안 정말 속상하셨겠다. 그렇게 계속 반복되면 마음이 다 달쳐. 저도 옆에서 듣다 보니 저런 남편은 같이 살 가치가 있나?
라는 생각까지 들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곧바로
당장 갈라서세요.
이렇게 말하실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선생님은 뜬금없이 커피잔을 한번 돌려놓더니 잠시 시선을 창밖으로 돌렸다가 다시 후배를 바라보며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지금은 너무 화가 나 있잖아요.
네, 너무요 선생님. 정말 때려주고 싶을 정도로요.
그래요, 그럴 수 있어요. 근데 말이에요. 지금 이 감정 상태에서 내리는 결정은 나중에 후회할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저는요, 늘 이렇게 생각해요. 이 감정이 조금 가라앉았을 때도 같은 선택을 할 건가 하고요.
후배 아주머니가 잠시 눈을 동그랗게 떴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죠?
한 선생님이 차분히 말을 이었습니다.
당장 무슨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지금 일어난 일을 정확하게 적어보는 게 어때요? 언제, 어떤 상황에서 어떤 말을 했는지. 그렇게 적어두면 감정이 조금씩은 다음에 다시 읽을 수 있거든요. 그때도 이 관계를 끝내는 게 맞겠다 싶으면 그때 가서 천천히 결정해도 늦지 않아요.
후배 아주머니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선생님은 제 편이신 거죠?
그 말에 선생님은 웃으셨습니다.
그럼요. 저는 언제나 당신 편이에요. 다만 당신 감정에 끌려가기보다는 당신 인생이 덜 상처받는 쪽을 같이 찾고 싶은 편이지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분은 상대의 감정을 너무도 잘 이해하지만 그 감정에 휩쓸려 무조건 맞장구를 치지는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마음은 함께해도 선택까지 대신 책임질 수는 없다. 이분의 온화함은 그래서 더 단단해 보였습니다. 세 번째, 말투는 부드럽지만 거절은 분명했던 사람. 동네 경로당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오후 햇살이 방 안으로 길게 들어오고 TV에서는 반복되는 뉴스가 흘러나오던 평범한 오후였습니다. 다들 장기를 두고 수다를 떨고 있을 때였습니다. 어느 아저씨 한 분이 슬쩍 한 선생님 옆으로 다가왔습니다.
선생님, 잠깐만요. 드릴 말씀이 있는데.
그분은 주변을 한번 둘러보더니 목소리를 낮추었습니다.
제가요, 이번 달에 카드값이 좀 밀렸어요. 며칠만 급하게 쓰고 바로 드릴게요. 한 100만 원만 빌려주시면 안 될까요?
그 말이 끝나자 옆에서 듣고 있던 저는 긴장했습니다. 대부분 이런 부탁을 받으면 거절하기 참 애매한 자리이니까요. 한 선생님은 먼저 이렇게 물었습니다.
요즘 많이 힘드셨나 보네요.
예, 뭐 별일은 아닌데 이번 달만 좀 꼬였습니다. 선생님처럼 형편 괜찮으신 분이 아니면 제가 이런 부탁도 못 드리죠.
이 말에 보통 사람이라면 괜히 체면 때문에라도 돈을 빌려줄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한 선생님의 대답은 예상 밖이었습니다. 그분은 미소를 유지한 채 차분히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제 형편을 좋게 봐주신 건 감사한데요. 저는요, 원칙상 금전거래는 하지 않습니다.
아저씨 얼굴이 순간 굳어졌습니다.
아, 예, 뭐 그렇죠. 제가 괜한 말을 했네요.
그 분위기를 감지했는지 한 선생님이 설명을 덧붙였습니다.
제가 선생님을 못 믿어서가 아니에요. 누구하고도 돈을 빌려주고 빌리지 않겠다고 정해놓은 규칙이 있어요. 예전에 그런 걸로 관계가 많이 틀어진 걸 겪고 나서 아예 그쪽은 문을 닫아두자고 마음먹었거든요.
그러더니 조용히 웃으며 한마디를 덧붙였습니다.
혹시 다른 방법을 찾는 건 같이 도와드릴 수 있어요. 지원해주는 제도나 상담이라도 같이 알아볼까요?
아저씨는 머쓱하게 웃으며 손을 내저었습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괜히 민폐 끼쳤네요. 그래도 말씀은 고맙습니다.
그분이 자리를 떠난 뒤 제가 물었습니다.
아까 마음 아프지 않으셨어요?
한 선생님은 잠시 숨을 고르고 대답했습니다.
그럼요, 아프죠. 그분도 힘드니까 그런 말을 꺼냈을 텐데요. 그래도 저는 내 원칙을 지키는 게 상대에게도 결국 더 정직한 태도라고 생각해요. 오늘은 빌려준다 하고 나중에 제가 마음 상하면 어쩌죠?
조금만 더 기다려 달라는 말이 반복되면 관계는 어느새 상처투성이가 됩니다.
그리고는 제 눈을 바라보며 천천히 말했습니다.
착한 척 하고 싶어서 애매하게 나중에요, 그때 가서요라고 말하는 건 사실은 서로에게 더 잔인한 일이에요. 차라리 부드럽지만 분명하게 no라고 말해주는 게 긴 인생에서 볼 때 훨씬 덜 아픕니다.
그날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분의 온화함은 결코 흐릿한 친절이 아니라 경계가 분명한 친절이라는 사실을요. 네 번째, 상처는 용서하지만 기록은 남겨두던 사람. 어느 날은 선생님이 오래된 친구를 만나는 자리에 우연히 동석하게 됐습니다. 두 분은 오랜만에 만난 듯 처음에는 웃음이 끊이질 않았습니다. 그런데 대화 중간에 어디선가 미묘한 공기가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말이야, 내가 참 많이 미안했지.
친구분이 먼저 꺼낸 말이었습니다.
내가 그때 돈 빌려가 놓고 제대로 못 갚았잖아. 변명 같지만 그때는 나도 너무 막막해서. 지금도 생각하면 네 얼굴을 어떻게 봐야 할지 모르겠다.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아, 저 두 사람 사이에 그런 일이 있었구나. 한 선생님은 잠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러고는 차를 한 모금 마신 뒤 아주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그래, 그때 나도 많이 서운했었지. 솔직히 말하면 한동안은 너 생각만 해도 속이 쓰렸어.
친구분의 눈가가 금세 붉어졌습니다.
그치, 그럴 만했지. 그래서 오늘은 늦었지만 제대로 사과하고 싶었어.
잠시 정적이 흘렀습니다. 저도 모르게 숨을 죽였습니다. 그때 한 선생님이 조용히 웃으며 말했습니다.
고맙다. 이렇게 직접 말해줘서. 사실 마음은 이미 오래전에 내려놓았어. 그렇지 않았다면 오늘 이렇게 마주 앉아 있지도 않았을 거야.
친구분 표정에 안도의 기색이 스쳤습니다. 그러나 이어지는 한 선생님의 말은 조금 다른 톤을 띄었습니다.
다만 옛날처럼 다시 돈을 맡기거나 모든 걸 다 의지하는 관계로 돌아가지는 않을 거야. 그건 너도 이해해줬으면 좋겠어. 우리가 나눈 시간은 소중하지만 내가 한번 배운 건 잊지 않으려고 하거든.
친구분은 잠시 입술을 깨물더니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응, 그건 맞는 말이다. 너가 그렇게 해줘도 나는 고맙지.
그래도 나랑 이렇게 마주 앉아준 것만으로도 사실은 많이 고맙다.
두 사람은 다시 일상의 이야기로 돌아갔습니다. 손주 이야기, 건강 이야기, 요즘 보는 드라마 이야기. 겉으로 보기엔 아무 문제 없는 사이 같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알았습니다. 이 관계에는 이제 보이지 않는 거리가 생겼다는 것을요. 집에 돌아오는 길에 제가 물었습니다. 완전히 용서하신 건 맞죠? 선생님이 웃으셨습니다.
그럼요. 마음속에서 미움은 거의 사라졌어요. 그렇지 않으면 저도 지쳐요. 다만 용서와 신뢰를 같은 걸로 보지는 않을 뿐이에요. 용서는 나를 위해 하는 거고, 신뢰는 다시 쌓아야 하는 건물이거든요.
그리고 한 문장을 덧붙였습니다.
상대가 잘못했을 때 그 사람을 평생 미워하며 사는 것도 내 인생을 망치는 일이고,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다시 모든 걸 맡기는 것도 내 인생을 위험에 던지는 일이에요. 그래서 저는 마음은 풀고 기록은 남겨둡니다.
그 말을 듣고 나니 이분의 관계는 왜 늘 크게 흔들리지 않는지 이해가 되었습니다. 겉으로는 웃으면서 이야기하지만 한 번 배운 것은 절대 잊지 않는 사람. 상처는 풀어주지만 같은 자리에 다시 서 있지는 않는 사람. 그게 바로 겉으로는 온화하지만 결코 만만하지 않은 사람의 네 번째 특징이었습니다. 다섯 번째, 말은 부드럽게 하지만 머릿속에서는 이미 몇 수 앞까지 보는 사람. 제가 아주 인상 깊게 지켜본 분이 한 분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그냥 착하고 말 부드러운 어른이셨는데요. 알고 보니 머릿속에서는 늘 몇 수 앞을 보고 있는 분이었습니다. 어느 날 그분 앞에서 한 후배가 이렇게 하소연을 했습니다.
회사에서 또 나만 야근이에요. 부장님은 진짜 왜 저러는지 모르겠어요.
감정이 북받쳐 말도 빨라지고 목소리도 점점 올라가고 있었죠. 그때 그분은 먼저 이렇게 말해 주셨습니다.
그래, 너 입장 충분히 이해해. 그럴 수도 있지. 너무 자책은 하지 마.
겉으로 보기엔 그냥 위로해주는 어른 같았습니다. 그런데 옆에서 지켜보니 표정은 온화한데 눈빛은 조금 다르게 움직이고 있더군요. 마치 머릿속에서 다른 계산이 동시에 돌아가는 것 같았습니다. 나중에 그분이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 친구가 힘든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먼저 감정을 받아줘야죠. 근데요, 저는 항상 저 말 뒤에 숨은 진짜 문제는 뭘까를 같이 봅니다.
그러면서 이런 생각을 정리하고 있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한 번짜리 사건이냐, 아니면 반복되는 패턴이냐. 지금 여기서 회사를 그만두면 1년 뒤, 5년 뒤엔 어떤 모습일까? 이 선택이 저 친구 인생 전체에 어떤 파장을 만들까? 그러니까 겉으로는 그래, 힘들었겠다라고 공감해 주지만 머릿속에서는 감정과 판단을 분리해서 지금 기분이 아니라 나중 결과를 기준으로 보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분은 즉흥적으로
그만둬버려. 그런 회사 뭐하러 다녀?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이렇게 천천히 물어보시더라고요.
지금 직장 말고 다른 선택지가 준비돼 있어? 3개월 뒤 통장 잔고를 떠올려 보면 그래도 이 선택이 좋겠어.
처음에는 그 질문들이 조금 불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서 보면 이상하게 그분 말이 맞아떨어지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실제로 그 후배도 몇 달 뒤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때 왜 바로 그만두라고 안 하셨는지 이제야 알겠어요. 덕분에 제가 감정으로 막 움직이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한 가지를 배웠습니다. 겉으로는 부드럽게 공감해 주지만 머릿속에서는 이미 몇 수 앞까지 보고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이야말로 온화하지만 결코 만만하지 않은 사람의 첫 번째 얼굴이라는 거려. 그래서 저는 요즘 중요한 선택 앞에 설 때마다 이 질문을 한 번 더 떠올리려고 합니다. 나는 지금 기분을 기준으로 선택하고 있나? 아니면 결과를 기준으로 선택하고 있나? 이 질문 하나만 진지하게 던져봐도 우리의 생각 레벨은 분명히 한 단계는 더 깊어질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 시간이 지나면서 저는 한 선생님을 떠올리며 제 자신에게 자주 물어보는 질문이 생겼습니다. 나는 착한 사람이고 싶은 걸까? 아니면 단단한 사람이고 싶은 걸까? 선생님을 보기 전에는 이 둘은 서로 다른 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착하면 끌려다니고 단단하면 차가워지기 쉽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분을 지켜보면서 비로소 이런 결론에 이르게 됐습니다. 진짜 단단한 사람은 겉으로는 부드럽고 온화해 보이지만 안쪽에는 분명한 선과 기준이 서 있다. 그리고 그 기준은 거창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1. 남의 사정을 이해하되 내 인생까지 대신 책임지지 않겠다는 기준. 2. 남의 감정에 공감하되 그 감정에 끌려가 결정하지 않겠다는 기준. 3. 예의 바르게 말하되 해야 할 거절은 분명하게 말하겠다는 기준. 4. 상처를 받았어도 미움에 묶여 살지는 않되 같은 실수 앞에 다시 서 있지는 않겠다는 기준. 5. 말은 부드럽게 하되 냉철한 분석을 통해 결정하는 기준. 어느 날 선생님 댁에 들렀을 때였습니다. 냉장고 옆 메모판에 작은 글귀가 붙어 있는 걸 보았습니다. 선이 없는 착함은 소모이고 선이 있는 착함은 힘이다. 제가 그 글귀를 한참이나 읽고 있자 선생님이 웃으면서 말씀하셨습니다.
가끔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저 말을 한 번씩 읽어요. 내가 지금 힘든 이유는 선이 없어서 그런 건 아닐까, 이렇게요.
저는 그날 집으로 돌아와 제 메모장에도 비슷한 문장을 적었습니다. 오늘 나는 어디에 선을 그을 것인가? 부드럽지만 단단한 사람이 된다는 건 어쩌면 거창한 비밀이 아니라 이 질문 하나를 매일 잊지 않는 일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글을 읽는 동안 문득 떠오른 얼굴이 하나쯤 있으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혹은 나도 저런 사람이 되고 싶다는 마음이 조금은 일렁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다면 아마 이미 당신 안에도 그런 단단한 온화함의 씨앗이 자라고 있는 걸 겁니다. 이제는 우리 각자가 조용히 이렇게 물어볼 차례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나는 오늘 어떤 부탁에는 미안하지만 그건 어렵겠습니다 라고 말할 용기가 있는가? 나는 오늘 누구를 용서하되 다시 상처받지 않을 거리를 지킬 준비가 되어 있는가? 나는 오늘 착한 사람을 넘어 부드럽지만 결코 만만하지 않은 사람으로 한 걸음 나아갈 수 있을까? 그 질문을 품고 하루를 살아내는 것. 어쩌면 그것이 우리가 나이 들어서도 지키고 싶은 가장 품위 있는 삶의 태도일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러분 마음에는 어떤 장면이 가장 오래 남으셨나요? 보증을 단호히 거절하던 이모였을까요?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끝까지 들어주던 선생님이었을까요? 여러분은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여기까진 안 된다 하고 마음속에 그어둔 선이 있으신가요? 또 5가지 원칙 중에서 내가 가장 잘 지켜온 것과 아직은 가장 어려운 것은 어떤 건지 잠깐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오늘 하루도 부드럽지만 결코 만만하지 않은 나 자신으로 살아가시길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지혜의 꼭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